여러분, 정말 부탁드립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김부겸 한번 살려주이소! 사람이다. 그래서 오늘부터 탯줄 김부겸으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정말 저 사람, 제가 대구시의회의 경제환경위원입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 이후에 대구 경제가 어떻게 될지 정말 잘 알고요, 걱정스럽습니다. 이 상황에서 정부와 연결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대구 경제 회생하는데 정말 힘듭니다. 이거는 제가 의원, 대구시 의원으로서 부탁드리는 겁니다. 대구시 이 코로나 정국 때 엎어져간 이 대구시 경제는요, 정부의 도움 없이는 절대 못 일으킵니다. 정말입니다. 그래서 김부겸 살려놔서 대구를 위해서 정부의 자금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엄마와 아기의 이 영양분을 공급하는 탯줄이 되도록 만들어놔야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시작할 때 김부겸이 참 안쓰러운 사람이다 라고 했잖아요. 민주당에서는 대구 출신이라서 서름받고 대구에서는 민주당이라서 서름받는 저 안쓰러운 사람 누가 지키기로 했습니까? 내가 지키기로 했죠. 여러분, 정말 부탁드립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김부겸 한번 살려주이소! 여러분, 가셔가지고 옆집 뒷집에다가 호소 좀 해주세요. 이번에 김부겸 살리가 대통령 한번 만들자! 살려주이소. 그러면 마지막으로 김부겸 연호 세 번만 하고 가겠습니다. 김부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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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에 곳곳에 들어가셔가지고 한 잔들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